자, 해파랑길 15코스 시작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요? 아이고요. 오, 어린이 손님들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오, 좋아. 해파랑길 15코스. 여기가 종점입니다. 완주지점 CU 바로 앞입니다. CU 왼쪽 구석에 있습니다. 자, 코리아둘레길 2호 해파랑길 15코스를 시작합니다. 흥환리 CU 앞입니다. 보건소 앞에. 현재 시간 16시 56분 새천년 기념관입니다. 연널리기 하네. 자, 호미곶 상생의 손 다시 왔습니다. 자, 해파랑길 15코스 시작점입니다. 구룡포 호미곶 상생의 손 앞에. 자, 여기서 인증하고 15코스 시작하겠습니다. 해파랑길 15코스 시작했습니다. 17시에 출발했습니다. 흥환리까지 13km 가겠습니다. 오늘도 파도가 억수로 치고 있네요. 자, 파도 보세요.
습니다. 노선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코스를 이탈했다는데 나팔나팔하네. 해파랑길 표시입니다.
코스를 이탈하였습니다. 노선.
호미곶입니다.
시작하자마자 경기장 있습니다. 구룡포수협 호미곶 입판장입니다. 자, 영신 수표 낚시를 통과합니다. 해질 무렵이어서 사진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구룡포 수협
입판장 뒤쪽으로 와야 됩니다. 길을 이탈했습니다. 바닷가 쪽으로 바짝 붙어서 와야 돼요. 여기가 수협 입판장입니다. 월려의 해물포차 이름 무식이래. 월려. 독수리바위 1.4km, 구룡숲길 6.8km. 지금 우리는 흥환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돌탑을 누가 이렇게 이쁘게 써놨어? 자, 여기는 어디야? 돌탑을 아주 이쁘게 써놨네요. 그래서. 자, 여기서 휴식을 하고 가겠습니다. 여기가 경유지입니다. 여기 써놨어, 이거. 해파랑길 두루치기 12,000원. 현재 시간 18시 2분 독수리바위 도착했습니다. 시작한 지 1시간 됐네요. 중간에 저녁을 먹었습니다. 자, 노을이 지고 있어요. 노을 지기 전에 빨리 가야 되네. 호미숲 해맞이 터랍니다. 근데 문을 막아놨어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 우리는 계속 진군합니다. 해가 질 무렵에 호미반도를 지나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요. 아이고요. 오, 어린이 손님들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오, 좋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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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디서 왔을까?
걷기를 시작한 지 1시간이 경과하였습니다.
이제 게임하자.
밑에는 아저씨가 낚시하고 있네.
와, 멋지다. 자, 여기는 지금 호미곶을 지나서 구만리 쪽으로 가는 그 바닷가입니다. 너무너무 멋진 2024년 10월 5일 토요일 18시 18분입니다. 자, 지금 호미곶에서 구만리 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늘이 너무 예쁩니다. 어스름한 저녁길입니다. 굉장히 위험한 길이죠. 조심조심 가겠습니다. 갓길도 없고 진짜 위험하네. 근데 차가 많이 다니지 않습니다. 구만리 방파제 앞 바위입니다. 예술, 예술. 반짝이 하나 달아줬더니 잘 갑니다. <laughs> 억수로 반짝거리네.
안 들어오는데?
자, 호미반도 둘레길. 자, 오른쪽이 뭐라고 써있어? 해파랑길. 양쪽 다 해파랑길.
옆이라는 밑에를
내가 할 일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너무 멋지다. 언제 이런 길을 걸어보겠노? 진짜 사랑스러운 하트 표시도 있고 <laughs> 이쁩니다. 자, 호미반도 둘레길, 해파랑길 15길 15코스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바위요? 자, 데크가 나왔습니다. 여태까지는 자갈길이었습니다.
얘라고 나와줬는데?
자, 데크길이 아주 시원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여기 뭐야? 사람인데. 해파랑길 15구간. 이게 좀 심하네. 이 바닷길을 가야 됩니다. 완전 자갈길. 와, 여기는 길이 옥수로잖아. 이렇게 모래길이 오히려 낫네. 호미반도 해안 둘레길 구룡소 2.6km 독수리바위 아까 왔는데 대동배 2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육지길로 좀 가야 됩니다. 대동배 1, 2까지. 그동안 바닷가 자갈길 힘들었습니다. 대동배 2리입니다. 2리에서 산길로 가야 됩니다. 이 화살표 잘 보고 가야 돼요. 와, 찾기 힘들어. 자, 이 길로 가야 됩니다. 자, 구룡소 길로 갑니다. 2.2km.
이건 완전히 산속길입니다. 이제 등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구룡소길 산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자, 이쪽 길입니다. 저 위에 붙어있네. 시그널. 이거 붙어있지? 자, 이 시그널 잘 보고 가시면 됩니다. 똥꼬가 길을 나섰대요. 박영군, 이영애. 야, 부부가 저걸 해놨네. 자, 이제 큰 길이 좀 나왔습니다. 아까 완전히 좁은 길로 오다가 산길로 갑니다. 자, 해안가 둘레길만 있는 게 아닙니다. 산길도 있습니다. 자, 곰이 나올까 무섭네. 아니, 곰이 아니라 멧돼지인가? <laughs> 자, 조심조심 가봅시다. 자, 여기는 완전히 야간 등산입니다. 자, 해안가로만 가는 해파랑길이 아닙니다. 어마어마한 등산을 해야 돼요. 길도 야리꾸리합니다. 길인지 아닌지 확실히 모르겠어요. 어쨌든 중간중간에 시그널이 있습니다. 자, 시그널 모양입니다. 이렇게 주황색하고 빨간색 시그널이 있으면 맞게 가는 겁니다. 참 어렵습니다. 자, 대동배 1위에서 1, 2로 넘어가는 고갯길, 막바지길입니다. 자, 이제 이쪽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왼쪽에 시그널 보이고요. 이제 대동배 1, 2 쪽으로 하산입니다. 완전히 등산했어요.
필수 경유지를 통과하였습니다.
경유지 통과했대. 자, 대동배 1위에서 대동배 1, 2, 1, 2 해안도로로 다시 나왔습니다. 아, 산길 등산을 한 1km 좀 남짓 했습니다. 무지하게 위험한 코스예요. 길도 많고 조심해야 됩니다. 소나무 다 죽는 판에 소나무 숲길이 뭔 효과가 있나. <laughs> 아깝다. 자, 저 숲속에서 우리는 나왔습니다. 여기서 우회전해서 가야 됩니다. 역주행 하시는 분들. 자, 대동배 1, 2에서 발산 1, 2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기는 비포장도로입니다. 저 멀리 포스코 야경이 보이고요. 잘 보이나요? 자, 비포장도로 왕복 2차선은 나올 것 같아요. 포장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대동배 1위에서 발산 1, 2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엄청 높습니다. 아, 한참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완전 등산 코스입니다. 와, 씨, 빡시다. 자, 호미곶 관광지에서 왔고요. 하산대 선바옥길 6.4km, 모감주 군락지가 1.3km입니다. 안 보이나? 자, 포항 시내 야경입니다. 멋진데 좀 캄캄해서, 와, 하늘하고 정말 잘 어울리네.
바다가 나왔습니다. 쓰레기 천지입니다. 아, 어쩌스까. 코리아 둘레길도 좋지만 이 쓰레기 좀 청소하고 둘레길을 가라고 해야지. 이거 참 보기 민망합니다. 누가 볼까봐 이게 쪽팔리네 진짜. 이 쓰레기 더미를 통과를 해야 됩니까 내가? 아, 정말 아깝스럽습니다. 바닷가가 온통 쓰레기 덩어리입니다. 덩어리. 아, 오늘 또 오전 내내 쓰레기 청소하고 왔지만 너무 심하네. 쓰레기 경운기 바퀴도 나와 있어요. 우와, 이 바위 좀 봐요. 어마어마한 바위.
이게
무시무시하다. 낮에 보면 엄청날 것 같은데? 자, 발산 1리 쪽으로 진행 중입니다. 저희는 뭐 바닷가에 바짝 붙어가야 되네.
너무
자, 발산 2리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아주 편안한 시멘트 길로 가고 있어요.
곳곳에 낚시하는
곳곳에 낚시하는 사람, 텐트 치고 한잔하는 사람 너무 많습니다. 바닷가 너무 좋아요. 자, 흥환리 해수욕장 3.4km 우리의 목적지입니다. 호미곶 관광지에서 9.9km. 와, 10km 가까이 왔네. 자, 여기는 발산 2리입니다. 발산 2리 항이고요. 시원합니다. 바람이 터졌어요. 바람이 좀 부네. 아까 여태까지 바람 안 불더만. 자, 발산 2리 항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자, 이거 화장실 찾기 힘들어요. 자, 이게 장군바위입니다. 발산 1리에서 1, 2 사이로 넘어가는 곳에 있어요. 발산 1리에서 1, 2 쪽은 또 아스팔트 길을 또 갑니다. 굉장히 위험해요. 지금 밤이라서 차가 안 오는데 낮에는 무지하게 위험할 것 같아요. 자, 바닷가로는 갈 수 없어요. 도로 따라 가야 됩니다. 경광등을 준비하세요.
때를
자, 제임스는 경광등을 준비했습니다. 아, 우리 수지 여사님 배낭 뒤에다가 <laughs> 경광등 메고 갑니다. <laughs> 무지하게 반짝거리네. 아주 촐싹대네. 자, 동해가 도구입니다. 동해면 도구리 11km 남았습니다. 아, 지금 발산 1, 2 쪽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뭐 차도 별로 안 다니고요. 시멘트 아스팔트 길 걸을만 합니다. 호젓하고 고즈넉하니 너무 좋네. 시원하니. 저 앞에 목적지인 흥환리가 보이고 있습니다. 낮에 보면 잘 보일 건데 밤이라서 좀 멀리 보이네. 자, 스탬프 찍는 곳 흥환마트 앞에 CU인데 좀 잘못되어 있네. 2km 남았습니다. 발산 1, 2항입니다. 아이고, 많이 왔습니다. 자, 해수욕장, 흥환리 해수욕장 1.4km 남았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금방입니다. 발산 1, 2입니다. 여기는 버스 정류장 있고요. 자, 흥환리 우리의 목적지에 거의 도착했습니다. 21시 13분. 무지하게 빨리 왔네. 4시간 13분째입니다. 흥환리가 아주 불야성을 이뤘습니다. 이쪽이 장사가 잘 되나봐요. 자, 아까 출발했던 버스로 출발했던 CU, 여기가 우리의 목적지입니다. 완주 목적지. 아주 험하고 고된 길을 걸어왔어요. 해파랑길 15코스, 여기가 종점입니다. 완주 지점 CU 바로 앞에입니다. CU 왼쪽 구석에 있습니다. 자, 오늘 해파랑길 15코스 호미곶에서 흥환리까지, 자, 완주 기념 지금 하산주입니다. 이거 저 하산주라고 해야 되나, 완주주라고 해야 되나. 자, 내연산 동동주와 함께 파전에 새우 들어간, 새우 오징어 들어간 파전. 아, 문어요?
그냥 찍으면 되지 뭔 말이 많네.
모르겠네. 어쨌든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여기는 흥환해수욕장입니다. 감사합니다. 야, 하늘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야, 진짜 현재 시간 22시 4분입니다. 막걸리 먹었던 트름이 나옵니다.